신청 한 번, 자동환급 삼 개월. 요즘 장 보면 참 놀랍죠. 예전엔 만 원이면 꽤 담았는데 이젠 장바구니가 텅 비어요. 그런데 이번엔 정부가 진짜 돈을 돌려준답니다. 이름하여 상생페이백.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카드 사용액이 작년보다 많으면 그 초과분의 이십 퍼센트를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돌려줍니다. 신청은 정말 간단해요. 스마트폰에서 상생페이백 케이알 접속, 본인 인증하고 카드 한 장만 등록하면 끝. 그 다음은 자동입니다. 한 번만 신청하면 끝. 자동으로 삼 개월 계산, 매달 십오 일 환급, 카드 바꾸면 다시 등록만. 요즘은 단 백 원이라도 아껴야 하는 시대죠. 신한 이번엔 아끼는 게 아니라 돌려받는 기회입니다. 신청 한 번으로 세 달 동안 혜택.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로 자세한 설치 방법, 신청 화면을 풀영상에서 확인해보세요. 작은 절약이 큰 여유를 만듭니다. 시니어의 든든한 정보 친구 시니어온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잊지 마시고 댓글로 신청 완료 남겨주세요. 함께 챙기면 더 든든하니까요.